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2일입니다. 수요일 되겠습니다. 기해일입니다. 그죠? 누런 돼지가 나타났네요. 이제는 아주 맑은 날씨들이 오고요. 아주 살살합니다. 현재는 경북 포항 지역의 북구 바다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해돋이가 올라오고 있고요. 아주 살살한 느낌이 듭니다. 이제는 기온이 뚝 떨어졌는 것 같습니다. 자, 그다음에 그죠? 오늘 태어난 사람들 거부들이 많이 태어나고 그죠? 아주 부자들요. 돈 버는 재주가 뛰어난 그런 사람들이 태어나는 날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쥐띠는 그죠? 종로와서 친구가 생기는 그런 운이고 우정이 싹 트는 운이 되겠네요. 새로운 님이 찾아오고 새로운 그죠? 소식이 들어오겠습니다. 소띠도 오늘 좋습니다. 소띠도 새로운 소식이 들었네요. 나갔던 님이 들어오고 나갔던 돈이 들어오는 그런 하루가 됩니다. 귀인이 나타나고 멘토가 나타나겠습니다. 좋은 하루가 예상이 됩니다. 자, 범띠도 좋네. 이사도 좋고 수술도 좋고 건강도 좋습니다. 연애도 좋네요. 만사형통입니다. 복권 한 줄 사보시고요. 토끼띠도 좋습니다. 만사형통입니다. 오늘 시험도 좋고 승진운도 좋네요. 합격운이 있고요. 그죠? 사랑운도 있고 사업운, 금전운, 건강운 모든 운이 좋아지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기 산행이라든가 뭐 이렇게 또 이렇게 맨발 걷기 같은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날이 되겠네요. 그래서 많이 그죠 혜택을 보시기 바랍니다. 멋진 승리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용띠는 원진살이죠. 그죠? 돼지코나 용코가 닮았다 해서 돼지띠는 용띠를 싫어하고 용띠는 돼지띠를 싫어합니다. 그죠? 오늘은 조용한 하루를 보내시고요. 데이트는 내일로 미루시는 게 좋겠습니다. 예, 그죠? 괜히 꼬일 때는 나가면 한마디 이상하게 꼬여버리죠. 그죠? 풀릴 땐 슬슬 다 풀리는데 꼬일 때는 이상하게 그죠? 꼬여버리는 게 또 인간살이 아니겠습니까? 자, 뱀띠는 오늘 역마살이 들어왔네. 그죠? 저 차박이나 해외여행, 또 이렇게 새로운 것을 도전하는 그런 운세가 되겠고요. 또 이렇게 차박 같은 데 가서 또 사랑도 꽃 피우고요. 또 더 추워지면 이제 못하겠죠. 또 겨울에는 아무래도 좀 맨발 걷기도 또 도전하기 힘드니까 예, 가을에 많이 좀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그죠? 그래서 겨울을 또 이렇게 건강하게 나실 수 있도록요. 예, 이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어제도 저 요양병원에 계시는 할머니가 전화가 오셨는데요. 한 요양병원 계시니까 15년 정도 됐다고 하시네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건강할 때 건강을 지켜야만이 그죠? 또 오랫동안 함께 인연을 지어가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뱀띠님들은 새로운 것을 도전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자, 말띠는 오늘 좋은 청춘 남녀가 나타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멋진 인연이 나타나서 사랑에 빠지는 그런 하루가 예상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오늘 멘토가 나타나고 귀인이 나타나고 좋은 소식이 들어오겠습니다. 나갔던 님이 들어오고 나갔던 돈이 들어오는 그런 하루가 되겠습니다. 양띠도 오늘 좋네요. 수술도 좋고 건강도 좋습니다. 연애운도 좋고요. 금전운, 제조업 다 좋네요. 사업운도 좋습니다. 그죠? 그래서 오늘 멋진 멘토들이 나타나는 그런 하루가 예상이 됩니다.
자, 원숭이 때 오늘 문서운입니다. 이사도 좋고 수술도 좋습니다. 건강도 좋고요. 또 그죠? 점포세라든가 매매수가 있네요. 그죠? 그동안 안 팔렸던 논밭전지가 팔리는 좋은 소식이 들어오겠습니다. 자, 닭띠도 좋습니다. 그죠? 새로운 님이 찾아오는 그런 운이고요. 건강이 좋아지는 운이고 자영업이 잘 되겠습니다. 제조업이 좋고 금전운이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귀인이 나타나고 멘토가 나타나는 그런 하루가 예상이 됩니다. 자, 개띠는 오늘 명예의 운입니다. 그죠? 새로운 남정네가 생기는 운이는 여인들이 좋아지는 날입니다. 그죠? 새로운 그죠? 사랑에 빠져보고 또 같이 등산도 해보고요. 그죠? 같이 맨발 걷기도 이렇게 뚜엣으로 또 같이 이렇게 커플로 해보시면 좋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처음에는 또 동기부여가 필요하겠죠. 누군가 같이 하자, 걸어보자 하는 이 동기부여가, 팔봉선생님이 매일 아침에 맨발 걷기 얘기하는 것도 동기부여를 드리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물론 요즘은 워낙 이게 유튜브라든가 들은 분이 많아서 또 하시고 있는 분도 많으리라 봅니다. 그러나 시작하지 않는 분을 위해서 늘 동기부여를 드리기 위해서 늘 아침마다 맨발 걷기, 활성산소, 그죠? 또 이렇게 질병, 허리 디스크, 관절염, 당뇨, 고혈압, 그죠? 또 비만, 여러 가지 이런 염증 계통에 좋죠. 우리 몸속에 활성산소가 많으면 염증, 그죠? 염증이 생기죠. 그래서 관절염, 그죠? 뭐 이런 게 다 염증이거든요. 이런 염증을 제거해 주는 것이 바로 맨발 걷기의 효과가 아닌가. 염증이 또 제거되니까 통증이 없어지는 이런 연결이 되어 있겠죠. 그렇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개띠님들은 새로운 또 이렇게 도전을 많이 해보시고요. 새로운 인연도 만나시기 바랍니다. 자, 데이트는 데이날이 들어오면 보이스피싱 이런 거 조심해야 됩니다. 새로 다가오는 사람 돈 부탁 이런 게 있거든요. 저 절대 삼가하시고요. 혼자, 그죠? 외로이 좀 이렇게 있는 것도 지혜가 떠오릅니다. 그죠? 너무 함께 있는 것보다는 쓸쓸히 혼자 있어 보면 많은 지혜와 삶에 또 이렇게 돌아볼 수 있는 기회도 생기는 거죠. 너무 시끌벅적한 것도 좋지만 때로는 혼자만의 시간도 굉장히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또 그죠? 멋진 수요일 되시고요. 모든 일이 그죠? 풀리는 그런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팔봉쌤입니다. 저기는 보이는 곳은 바로 포항 영일대가 되겠습니다. 저기서 해돋이를 많이 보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감사한 하루가 되시고요. 복받는 하루 되시고 맨발 걷기 많이 해서 건강한 하루 되시고요. 오늘도 좋아요 많이 눌러주셔서 팔봉쌤 영상을 여러 사람이 볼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기 바랍니다. 팔봉쌤입니다.